매일매일 영재성이 쑥쑥 자라는 에그 친구들 안녕. 에그쌤이에요. 지난 시간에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친구들이 주스를 마시려고 해요. 7명의 친구들이 2분의 1컵씩 마시려면 주스는 모두 몇 컵이 필요할까요? 2분의 1컵씩 7명이 마시려면 모두 2분의 7컵이 필요해요. 2분의 7을 대분수로 바꾸어 볼까요? 2분의 7은 2분의 1이 7개, 2분의 1컵이 이렇게 2개이면 2분의 2컵. 2분의 2컵은 한 컵과 같으니 하나, 1이라고 쓰고요. 또 2분의 1컵을 2개, 2분의 1이 2개, 2분의 2 또 하나, 또 2분의 1컵을 2개, 2분의 1이 2개면 2분의 2 또 한 컵, 남은 2분의 1컵이 있어요. 모두 하나, 둘, 셋. 세 컵과 2분의 1컵. 대분수로 3과 2분의 1이구나. 아, 가분수 2분의 7은 대분수로 3과 2분의 1이구나. 그럼 7명이 주스를 모두 마시려면 3과 2분의 1컵이 필요하겠어요. 이어서 73쪽 1번 문제 함께 볼게요. 주어진 분수와 크기가 같은 분수를 찾아 동그라미 하는 문제예요. 5분의 8. 5분의 8만큼 색칠되어 있어요. 5분의 8 중 5분의 5는 1, 5으로 나눈 것 중 셋이므로 5분의 3, 모두 1과 5분의 3이네요. 1과 5분의 3의 동그라미. 6분의 14. 6분의 14 중 6분의 6은 전체 하나, 또 6분의 6, 하나. 6부분으로 나눈 것 중 둘, 6분의 2. 1과 1은 2이고 뒤에 분수 6분의 2, 2와 6분의 2예요. 2와 6분의 2의 동그라미. 색칠되어 있는 분수들을 보고 대분수로 나타내 보았어요. 이어서 2번 문제도 함께 볼게요. 분수만큼 색칠하고 대분수로 나타내어 보는 문제예요. 4분의 10. 4분의 10은 4분의 1이 10개, 4분의 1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모두 칠했어요. 칠하고 보니 모두 색칠된 세모 모양이 하나, 또 하나, 넷으로 나눈 것 중 둘, 4분의 2. 모두 2와 4분의 2예요. 6분의 10. 6분의 10은 6분의 1이 10개. 6분의 1을 색칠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색칠된 원을 보니 전체 하나, 여섯으로 나눈 것 중에 넷, 6분의 4, 모두 1과 6분의 4예요.
7분의 19. 7분의 19는 7분의 1이 19이에요. 지금 막대 모양이 모두 7으로 나누어져 있고 19을 색칠하려면 긴 막대 2개를 모두 색칠하면 14이고 5칸을 더 색칠해주면 돼요. 그럼 전체가 하나, 하나, 그리고 7으로 나눈 것 중에 5, 7분의 5, 모두 2와 7분의 5예요. 어때요, 친구들? 우리 가분수를 대분수로 나타내는 방법 어려웠나요? 오늘 배운 내용들을 잘 기억하면서 73쪽 남은 문제들도 꼼꼼히 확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을 칭찬하면서 선생님과 인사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